안녕하세요. 코맹탈출 구독자 여러분, 에피입니다. 오늘은 1000 구독자 이벤트에 참가하신 분들의 프로젝트를 한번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3분이 참가해주셨는데요. 아무도 신청하지 않았을까봐 걱정했는데 신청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번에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도 다음에는 꼭 참여하셔서 이런 33%대 당첨 확률 한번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하나하나씩 한번 봐볼까요? 신청하신 순서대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끝까지 봐주시고 마음에 드는 프로젝트에 댓글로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신청자는 지금 보안 쪽으로 전공하고 있는 대학생이셨는데요. 순천향대학 정보보호 동아리 Security First에서 매년 열리는 대회가 있는데 이 대회 사이트를 매년 만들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까 해서 대회 사이트 템플릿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아쉽게도 이 대회가 순천향대학교 재학생들을 위한 대회다 보니까 제가 아쉽게도 사이트를 볼 수가 없더라고요. 이거는 이렇게 말로만 소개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GitHub 링크는 설명란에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신청해주신 분께서는 다음에 혹시 아무나 참가할 수 있는 대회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그 대회 소개하는 영상 같이 한번 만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제가 보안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보안에 대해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자료가 있으시다면 링크 달아주시면 기회 될 때 보안에 대해서 소개하는 영상 만들어봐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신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 번째 신청자분은 젊었을 때는 사무직을 하시다가 40대 초반까지 프로 목서로서 가구 만드는 일을 하시고 지금은 농부로 일을 하고 계신 분이라고 합니다. 코딩은 취업을 위한 게 아니라 취미로 하고 있다고 하시는데 정말 대단하시고 멋진 것 같습니다. 지금 고3 아드님이 디자인을 하면서 같이 트위터 같은 웹사이트를 만들고 있다고 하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divetobada.com이라는 웹사이트인데요. 아, UI 정말 예쁜 것 같습니다. 진짜 지금 트위터를 약간 모델로 만드신 것 같은데, 그래서 보면은 여기 로그인 로그아웃도 되고, 또 로그인을 하시면 여기에 일단 포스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포스트를 하면 이렇게 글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뭐 수정도 할 수 있고 삭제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포스트에 관련한 그 CRUD라고 하죠. Create, Read, Update and Delete을 다 구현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여기 댓글도 남길 수 있고, 어떤 서비스인지 궁금하시다는 분한테 이렇게 설명해 주신 댓글도 있는 것 같은데요. 댓글도 할 수 있고 또 몇 명이 이 포스트를 봤는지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뭐 like 같은 경우에는 아직 구현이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거 다 똑같이 나오는 거 보니까 그냥 하드 코딩 해 놓으신 것 같은데, 기본적인 트윗 기능과 댓글 기능 지금 구현해 놓으신 것 같습니다. 지금 다른 메뉴들은 있는데 아직 되는 게 없는 걸로 봐서는 계속 지금 개발 중이신 것 같습니다. 정말 지금 디자인도 좋고 완성도 높게 만드시고 계신 것 같은데 꼭 생각하시는 서비스 잘 만들어서 정말 이 문화 크리에이터들과 팬들을 위한 SNS 성공적으로 만드실 수 있길 기원합니다. 구독자분들도 한번 divetobada.com 오셔서 사용해보시고 피드백 남겨주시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UI도 예쁘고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제가 만들었던 트위터 UI에 비교하면 <clears throat> 자극이 됩니다. <laughs> 그 사이트 소개하는 글을 읽어보니까 문화 창작자와 팬들을 위한 SNS로 발전시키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앞으로 유저도 많아지고 원하시는 꿈 이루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이 사이트가 성장해 나가는 과정 계속 코맹탈출과 함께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세 번째 신청자분은 지금 개발자로 일한 지 3년차라고 하시는데요. 넥스터즈라는 IT 연합 동아리에서 진행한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현업에서는 백엔드 엔지니어를 하고 계신데 사이드 프로젝트에서는 아직 트래픽이 별로 없어서 백엔드의 역할이 별로 없다 보니 동아리에서는 지금 frontend로 참여했다고 합니다. Frontend를 공부해가면서 만들어 나가고 있다고 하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peachplanner.com인데요. 피치플래너라는 웨딩 플래너를 찾아주는 서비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웨딩 플래너로서의 경험이 있고 웨딩 플래너를 찾는 사람들로서의 경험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오늘 찾는 사람의 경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들어오면은 이렇게 플래너들을 소개해주는 이 배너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신규 플래너들 보여주고 추천 플래너, 인기 플래너 해서 이렇게 플래너들을 찾는 공간이니까 이렇게 다양한 플래너들을 소개시켜주는 UI가 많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건 결혼 관련된 포스트들을 보여주는 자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여기는 제가 몇 가지 눌러봤는데 뭐 이거 보면은 그냥 네이버닷컴으로 가시는 걸 봐서 지금 아직 개발 중인 부분인 것 같아요. 여기 이 웨딩 플래너들 같은 경우에 마음에 드는 웨딩 플래너가 있어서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지금 이렇게 한 줄 소개가 있고 그 다음에 견적을 요청할 수 있고 문의도 할 수 있는 UI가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리뷰를 볼 수 있고 제휴업체 정보도 보여주는 공간이 있습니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결혼하는 커플들이 웨딩 플래너를 찾아야 되는데 이렇게 리뷰도 보고 또 어떤 업체들이랑 제휴하는지 보고 상담하면서 선택할 수 있는 웹사이트인 것 같습니다. 여기 웨딩 플래너 찾기 하면은 또 이렇게 지역별로 또 웨딩 플래너 분들을 찾을 수가 있어요. 지금 보면은 웨딩 플래너 분들 그래도 한 12분들 정도 계신 것 같은데 사이드 프로젝트로 하고 계시다고 하는데 정말 이 웨딩 플래너 업계 이 결혼 쪽을 씹어먹는 스타트업으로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완성도 높은 웹사이트인 것 같아요. 웨딩 플래너 찾고 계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웹사이트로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능도 많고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Frontend를 안 해봤다고 해서 큰 기대 안 했는데 너무 프로페셔널한 사이트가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준이 굉장히 높다는 거 다시 한번 느끼고 갑니다. 계속 성장시켜 나가다 보면 결혼계를 씹어먹는 서비스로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이벤트 참가해주신 분들의 프로젝트를 한번 알아봤는데요. 보다 보니 저도 자극을 많이 받는 시간이었습니다. 신청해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하고 화이팅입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보신 프로젝트들 중에 마음에 드신 프로젝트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월 7일까지 더 투표가 많은 프로젝트에 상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